혹시 제가 출마하거든 지금보다 훨씬 더 환영해 주시기 바랍니다. 이 가요 무대는 뭐 여러분들이 아시다시피 가수가 나와서 노래합니다. 그러면은 음악이 나가고 춤이 나가고 또 합창이 나가고 아주 재미있습니다. 그런데 그럼 가수가 노래하려면 어떻게 해야 하는가? 무엇이 제일 필요한가? 뭐 여러분들이 다 아시겠습니다만은 음악이 제일 필요합니다. 정말입니다. 그 음악은 대단한 겁니다. 그 힘이. 근데 오늘 그 가수들의 음악을 담당하실 분은 우리 케이비에스 오케스트라 여러분들과 지휘자 박상현 선생님입니다. 여러분 큰 박수로 맞이해 주시기 바랍니다. 그리고 뭐 가수들이 나와서 노래하니까 가수만 노래하는 게 아니고 그 노래를 뒤에서 받쳐주는 분들이 많습니다. 보이지 않는 데 있는 분들이 더 많고 프로그램에 같이 참여해서 나와서 도와주는 분들 중에 제일 중요한 분은 무용을 하는 분들과 합창을 하는 분들입니다. 이분은 그 합창은 음악을 전공하신 분들이고 무용은 무용을 전공하신 분들입니다. 각자 다 대단한 이력을 가지고 있는 분들이 가수의 노래를 위해서 춤도 추고 합창도. 그리고, 그리고 이 방송이 뭐 수도 없이 많은 분이, 그러니까 우리 평균을 내보면 한 번 프로를 하는데 한 백오십 명쯤 스태프들이 움직여야 됩니다. 특히 이 무대를 세우기 위해서는 숨 막힙니다. 정말 숨 쉴 사이 없습니다. 여러분들은 여기서 편안하실지 몰라도 그분들은 한바탕 전쟁을 치러야 프로 하나 됩니다. 이분들을 위해서 여러분 큰 박수를 부탁드리겠습니다. 그 제가 사사로운 일을 이 방송을 하면서 해본 적이 없습니다. 그냥 뭐 맡은 바 일, 시키는 일 이런 것만 하기 때문에 제가 말썽이 없습니다. 주인공입니다. 그러니까 오늘 방송이 시작되면 여러분들은 가만히 앉아 있으시면 안 되고 박수만 치셔도 안 되고 소리만 질러도 안 됩니다. 박수와 소리와 그냥 방방 뛰셔야 됩니다. 여러분, 여러분들이 이제 한 시간 그렇게 방송을 마치고 집에 가시면 아마 문을 열어라 그러면 식구들이 나와서 누구십니까? 이렇게 물을 겁니다. 여러분들이 십 년은 젊어지실 겁니다. 제가 책임지겠습니다. 아시겠습니까? 네. 여러분 이렇게 좋아하는 가수가 나오면 박수치고 소리 지르고 좀 뭐 대대하다 그러면 그냥 박수도 안 치고 가만히 앉아있고 이래서는 안 됩니다. 여러분 똑같이 공평해야 됩니다. 아시겠죠? 네. 그러면 역사적인 방송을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. 여러분 믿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 자, 갑시다.